뒤집역률이라 그랬네요. 팔십 퍼센트. 천 킬로와트의 삼상부하가 있다. 이것에 콘덴서를 설치하여 역률을 구십오 퍼센트로 개선하려면 콘덴서의 용량은 몇 케이브이에이? 케이브이에이죠. 여기 킬로와트고. 아, 그러면 이거죠. 그냥 식에다 대입을 하세요. 식에다 큐씨 콘덴서의 용량은 자, 전력 P가 오고 유효전력이 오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죠. 네, 개선 전이고요. 개선 전 역률. 이거는 개선 후 역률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인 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됐네요. 자, P가 나와 있죠. 여기 지금 천이라고. 벌, 벌써 천. 근데 탄젠트가 문제인데 탄젠트 코사인 분의 사인인데 자, 여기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코사인 분의 사인이 되겠죠. 코사인 값이 얼마입니까? 영 점 팔을 줬어요. 영 점 팔. 그러면 사인은 영 점 육이죠. 근데 뒤에 거 코사인이 얼마 줬어요? 영 점 구오. 근데 이게 없어요. 그죠? 코사인 사인으로 바꿔야 되는데 코사인 영 점 구일 때 사인은 얼마일까요? 사인을 이렇게 하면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 세타죠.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할 때 조심할 건요. 아, 이거의 의미를 잘 아셔야 돼요. 이제 초보이신 분들은 영 점 구오에다가 위에는 영 점 구오잖아요. 그러면 코사인에다가 어, 영 점 구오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코사인 누르시고 계산기에서 영 점 구오 하면 안 되고요. 이 자체의 영 점 구오의 제곱을 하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 점 구오분의 영 점 구오의 제곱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오의 제곱이죠. 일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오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갖고 누르면 되죠. 계산기. 그러면 됐죠? 자, 그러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얼마죠? 천. 자, 가로 열고 영 점 육 나누기 영 점 팔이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어떻게 됩니까? 루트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오의 제곱. 이거 잘못 눌렀네. 나누기를 안 눌렀네요. 이거 그러니까 연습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도 계산기 엉뚱한 거 누르고 시험 보러 가면 이제 긴장해서 저도 많이 눌렀는데도 실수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영 점 구오죠. 분모가 영 점 구오. 그리고 자, 가로 닫고 눌러보겠습니다. 얼마 나오는지. 자, 답이 나왔습니다. 는 얼마? 사백이십일 점 삼일오팔구사팔 이렇게 나네요. 그러면 사백이십일 점 삼이니까 이게 답이 되겠네요. 그죠? 사백이십일 점 삼이 되겠습니다. 이게, 어, 기출문제는 답이 얼마로 나왔냐면 사백이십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를 써야 되는데 귀찮아서 어차피 계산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